역사학자들이 scanning을 이용해서 mummies, mummy가 뭐죠? 미라지, 미라. 미라 속을 갖다가 peek, 훔쳐볼 수가 있습니다. 뭐 하지 않고서? Without risking damage. 손해, 손상의 위험을 무릅쓰지 않고서도 말이죠. But, 하지만 that hasn't been true for the papyrus boxes. 하지만 파피루스 상자들의 경우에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상자들? Those mummies were placed in. 가로 묶어봐. 이게 지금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되어 있는 거야. 다시 말하면 이 뭐야 그 누구야? 미라들이 그 안에 놓여져 있었던 파피루스 상자들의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았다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도저히 손상을 일으키지 않고서는 읽어낼 수 없었다는 얘기지. 파피루스 상자 같은 경우는. 그죠? If you've wanted to read a discarded everyday writing on the papyrus. 만약 여러분이 그 파피루스 위에 그 버려진 discard된 일상적인 글을 갖다가 읽기를 원했었다면 you've typically had to destroy the boxes. 여러분은 보통 그 상자들을 갖다가 파괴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읽을 수 없었다는 얘기야. That won't be necessary from now on. 하지만 그것은 이제부터는 반드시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어, 칼리지 런던 대학의 연구자들이 scanning 기술을 하나 개발했는데 그 scanning 기술이 어떤 기술이야? 선행사가 있으니까 관계대명사가 필요하겠죠. That lets you read a mummy case writing while leaving it intact. While leaving it intact. 형광펜. 그것을 intact한 상태로 남겨두면서도 그 미라 상자의 글을 읽도록 해주는 그런 scanning 테크닉을 갖다가 개발해냈습니다. 그러니까 봐봐. 아까 전에 이런 거 있었잖아. 아까 전에.
Without risking damage 이런 표현도 있었고 얘네 읽으려고 하면은 얘네를 갖다가 꼭 부서뜨려야만 했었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자, 한 번만 따라해 보세요. Tact. Tact는 건드리는 거야. 너네 이 단어 알지? Contact. 컨택트 렌즈. Contact 접촉. 함께 함께 만나는 거라고. Tact는 아무튼 접촉이야. 근데 봐봐. 만져지는 게 없다야. 부정접두사 in이라고. 그지? 홍지야. 어, 홍지야 또 스탱 또 가야겠네. <laughs> 오늘 홍지가 오늘 많이 아시안컵 축구 때문에 우리 홍지도 힘들고 황인범만큼 우리 홍지가 힘든 것 같군요. 온 정신을 다 쏟아서 응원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친 거야. 이제 앞으로 이제 그 아시안컵 축구 이런 거 보지 마. 잠깐만, 어디까지 했죠? Intact까지 했죠. 그죠? 그래서 intact의 답이 그거예요. 아까 undamaged였다고. 선택지 삼 번의 stain은 뭐야? Stain. 수연아, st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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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룩. 그래서 봐봐. 얼룩이 묻지 않는 그 왜 그릇 있잖아. 스테인레스. 그지? Stain. 그죠? 그래서 그 다음 문장부터 읽어볼게요. If you scan the cases with a light at different frequencies. Frequency라는 단어 기억나지? 주파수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죠? 다른 주파수로 그런 어떤 빛을 갖고서 그 상자를 갖다가 스캔한다면 you can make the ink glow. 여러분은 그 잉크가 번쩍거리게끔 만들 수가 있고 and thus see under the paste and plaster that would normally obscure the text. Obscure 형광펜. 수연아, obscure가 뭐였더라? 형용사일 때는 흐린, 동사일 때는 흐리게 하다, 안 보이게 하다. 그 텍스트를 갖다가 흐리게 만들곤 했었던 그 봐봐. Paste, 반죽, plaster, 회반죽. 그러니까 이게 뭐겠냐, 이게 그 왜 그, 그 풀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들 아래를 갖다가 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This lets researchers have the best of both worlds. 아, 여러분 이 표현 너무 재밌지 않아요? 이것은 허락합니다. 연구자들로 하여금 양쪽 세계의 최고를 갖다가 가지는 걸 허락해 줍니다. 야, 양쪽 세계를 양쪽 세계 모, 양쪽 세계 중에서 최고를 가진다라는 게 무슨 말이겠어?
양쪽 세계를 다 잘 안다. 그 양쪽 세계라는 게 뭐겠니? 이 세계, 저 세계. 지금 미라, 미라도 엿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니까. 그죠? They can read secret text without having to sacrifice priceless relics. Relic이란 단어에 대한 형광펜. Relics란 말은 주로 복수형으로 많이 쓰이고요. 유물이란 뜻이야. 그들은 아주 값비싼 유물들을 희생시키지 않으면서도 비밀 텍스트를 갖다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십삼 번에 답은 일 번인데 선택지 이 번에 preservation, 보존이란 단어도 알아두시고 선택지 삼 번에 immortal, 불멸의란 뜻도 알아두시고 선택지 사 번에 고고학적인 archaeological 요 형용사도 반드시 알아두도록 합시다.